안녕하세요, 농띠농부입니다. 오늘은 어, 예초기로 예초 작업을 좀 하고 있습니다. 지금 풀들이 그렇게 많이 자라지는 않았는데 어, 예초 작업을 해줘야 됩니다. 지금 수관 하부 쪽 예초 작업하고 있고요. 열간에는 아, 전에 풀을 한번 베줬는데 지금 클로버들만 이렇게 있기 때문에 클로버들은 뭐 많이 자라봐야 이십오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 발목 위 정도로만 올라오기 때문에 얘들은 아직 뭐 제초 작업, 아, 예초 작업이죠. 예초 작업하기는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아 있고요. 저는 이렇게 클로버들이 씨앗을 맺고 나서, 어, 조금 있다가 예초 작업을 합니다. 그러면 얘들이 또 씨앗을 또 퍼뜨리고 그러면 또 클로버가 또 더 많아지겠죠. 지금도 충분히 클로버가 많지만 더 많은 게 좋을 거라 생각합니다. 지금 벌들이 이렇게 클로버 수정해 주고 있고요. 음, 그런데 수관 하부 쪽에는 예초 작업을 해야 됩니다. 그 이유는 수관 하부에는 햇볕이 또 많이 열간보다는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클로버가 잘 자라지 못하는 것 같아요. 이런 곳에는 이런 나팔꽃 종류, 이게 덩쿨 지는 이런 식물들이 좀 잘 자라는 것 같더라고요. 사과나무를 감고 막 올라가기 때문에 이런 거는 좀 작업을 해줘야 됩니다. 뭐 그렇지 않으면 얘들도 뭐 한, 음, 한 이 주, 삼 주 있다가 작업해도 되는데 요즘 비가 좀 많이 오고 날씨가 좀 더운 해에는 이런 덩쿨 식물들이 엄청 잘 자랍니다. 얘들이 벌써 이렇게 감고 올라가고 있는데, 어, 제가 조금 작업해 주긴 했습니다. 손으로. 그런데 손으로 하는 건 좀 한계가 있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전동 예초기로 작업합니다. 전동 예초기는 뭐 엔진식 예초기보다 출력이 좀 약하기 때문에 정말 전문적인 작업하기에는 좀 부족하지만 그냥 작은 과수원이나 텃밭 저처럼 일을 놀면서 작업하시는 분들에게는 이건 전동 예초기가 아주 편합니다. 일단 휘발유 넣지 않기 때문에 관리가 또 편하고요. 그리고 또 휘발유 냄새를 좋아하는 해충들이 있습니다. 사람한테 좀 해를 끼치는 해충들, 어, 쇠파리, 그리고 음, 깔따구라 그러나요? 정확한 명칭은 모르겠습니다. 초파리처럼 작은 벌레인데 모기처럼 물어요. 엄청 아픕니다. 엄청 아프고 많이 붓고 그런 해충들이 휘발유 냄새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휘발유 예초기 메고 작업하다 보면 꼭 등이나 뭐 손 같은 곳에 한 방씩 물리곤 합니다. 그런데 전동 예초기로 작업을 하면 그런 해충에 조금 덜 취약해집니다. 제가 이제 농띠 농부라고 불리는 이유가 이겁니다. 풀을 키우기 때문에 농띠 농부라고 하는데, 예전 한 십 년 전 이장님 한 분이 저희 과수원에 와보고 풀이 이렇게 많다고 야 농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나무를 감고 올라갑니다. 얘는 하수오 짝퉁 이엽 우피소입니다. 하수오처럼 보이는데 이엽 우피소, 우리 여기 현서지방에 이엽 우피소가 좀 많이 있습니다. 얘들이 또 번식력도 강하고 씨앗도 많이 퍼뜨리기 때문에 나무를 감고 올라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런 것들 때문에 제가 작업을 해줘야 되고요. 여기도 이런 덩굴식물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예초기로 수관 하부 쪽에는 작업을 해줘야 됩니다. 좀 청경 재배 하시는 분들은 제초제를 일 년에 한 세 번 내지 네 번 정도 쓰시는 것 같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도 수관 하부에는 일 년에 세 번, 좀 비가 많이 오는 그런 해에는 네 번까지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저도 평균 일 년에 한 세 번 정도 수관 하부 쪽에 작업해주면 크게 지저분하지 않게 과수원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아, 청경재배와 어, 초생재배 뭐 장단점 뚜렷합니다. 일단 청경재배 제초제를 쓰면은 일손이 조금 줄어들고요. 아, 그리고 과원이 누가 봐도 깨끗하죠. 수관 하부 쪽에 이렇게 풀이 있으면 해충으로부터 좀 취약해진다는 그런 말도 있는데 그거는 좀 잘 모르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크게 해충이나 병에 대해서 어, 풀을 키우기 때문에 손해 본 적은 없고요. 그리고 어, 네. 밑에 수관 하부 쪽에 풀을 키우면 풀들이 뭐 영양분을 다 빨아먹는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것도 제가 공감할지는 못하겠습니다. 저희 과수원에 비료 거의 주지 않고요. 음, 정말 약한 나무, 정말 얘가 죽겠다 싶은 나무, 뭐 그런 나무는 일 년에 한 번 줄 수도 있고 안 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 과수원에 클로버를 보면 잎들이 어마어마합니다. 이렇게 일반, 어, 야생 클로버하고 좀 다르게 좀 튼튼합니다.
잎이 이렇게 크게 잘 자랍니다. 클로버는 콩과 식물입니다. 콩과 식물은 뿌리에서 뿌리혹 박테리아라는 그런 박테리아가 공기 중에 있는 질소를 어, 좀 잡아주는, 좀 토양을 비옥하게 해주는 그런 원리라고 합니다. 짧은 지식으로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어, 예전에는 클로버가 이렇게 많이는 없었는데 풀을 계속 깎다 보면 클로버가 바로 자리 잡으면서 계속 남들보다 좀 유리한 조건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